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 경기가 바로 오늘부터 다시금 시작이 되고, 중국 대표팀은 간신히 아시아 삼 차 예선에 진출하긴 했지만 여섯 개 팀 중 무려 육 위 꼴찌 자리로 떨어지는 최악의 탈락 위기 상황에 빠져 있는데, 중국 현지 매체에서는 중국 대표팀이 생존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분석해서 발표를 했고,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은 사실상 중국 대표팀이 살아날 희망은 없다면서 굉장히 비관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대표팀은 이번 북중미 월드컵 예선에서 그야말로 롤러코스터 같은 성적으로 팬들을 일희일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 대표팀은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에서 대한민국 대표팀과 태국 대표팀이라는 만만찮은 팀들과의 경쟁에서 간신히 살아남으면서 정말 천신만고 끝에 월드컵 삼 차 예선 무대에 진출을 했지만, 월드컵 삼 차 예선에서는 일본, 호주, 사우디 등 아시아 최강팀들과 한조가 되면서 사실상 탈락이 유력해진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중국 대표팀은 일 차전 일본 대표팀과의 원정 경기에서는 무려 영 대 칠이라는 치욕적인 패배를 당하면서 처참하게 이번 삼 차 예선을 시작을 했고, 이어진 이 차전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기에서는 상대가 한 명 퇴장을 당하고 자책골도 넣어줬지만 결국 일 대 이로 역전패, 삼 차전 호주 대표팀과의 경기에서도 참패를 당하면서 삼 연패로 월드컵 본선 진출 탈락 위기에 빠졌었는데, 중국 대표팀은 사 차전에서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 대표팀을 상대로 혈투 끝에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삼 차에서 첫 번째 승리를 따냈었는데요. 그리고 중국 대표팀은 오 차전 바레인과의 경기에서도 후반전 추가 시간 장위닝 선수가 극적인 결승골을 터뜨리면서 이 연승을 기록했고, 이어진 육 차전 일본 대표팀과의 경기에서는 홈에서 일 대 삼으로 패배를 당하는 좋지 못한 결과를 얻으면서 총 이 승 사 패의 성적을 기록하게 됐었는데요. 그리고 중국 대표팀은 칠 차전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실망스러운 경기력과 함께 영 대 일로 패배를 당했고, 팔 차전 호주 대표팀과의 홈 경기에서도 영 대 이로 완패를 당하면서 이 승 육 패를 기록, C조 꼴찌 자리를 유지하게 되면서 사실상 월드컵 본선 진출이 힘들어지는 결과를 얻고 말았는데요. 중국 대표팀으로서는 사 위 자리까지는 진입을 해야만 사 차 예선으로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사 위인 인도네시아 대표팀을 무조건 넘어야 하는 상황이고, 인도네시아를 제치지 못한다면 그대로 탈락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중국 대표팀은 오늘 밤 현재 사 위 팀인 인도네시아 대표팀과 승점 육 점짜리의 운명에 맞대결을 펼치게 되는데, 중국 현지 매체에서는 중국 대표팀이 이번 삼 차 예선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분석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오늘 밤 이십일 시 사십오 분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에서 중국 대표팀이 인도네시아 원정 경기를 치른다. 많은 언론과 팬들이 이 경기를 생사의 갈림길이라고 부를 만큼 국가대표팀에게는 매우 중요한 한판이다. 자카르타 원정에서 패배하면 탈락이 확정되고 승점이라도 따야 다음 라운드 플레이오프 진출의 희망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다. 각 경우의 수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 중국 대표팀이 원정 패배 시 말 그대로 아무 말도 필요 없는 최악의 시나리오다. 다음 경기인 바레인과의 홈 경기는 단지 명예를 위한 경기로 전락하게 되고 팬들과 피파 랭킹 포인트를 위한 경기만 남게 된다.
두 번째, 중국 대표팀이 원정 경기 승리 시 가장 이상적인 결과, 승리 시 승점이 인도네시아 대표팀과 동률 십 점이 되며 최소 마이너스 십이었던 중국 대표팀의 골 득실과 최대 마이너스 칠 점인 인도네시아 대표팀의 골 득실 차이가 변수가 된다. 이번 라운드에서 바레인이 사우디를 이기지 못하면 바레인 대표팀의 상위 사 위 진출 가능성은 사실상 사라지게 된다. 최종전 시나리오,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일본 원정에서 패배하고 중국 대표팀이 바레인을 홈에서 이기면 중국 대표팀은 승점 십이 점으로 사 위 안에 들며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된다. 또 다른 경우, 바레인 대표팀이 이번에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에게 비기거나 지고 마지막 라운드에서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일본에게 패배하고 중국 대표팀이 바레인에게 비기기만 해도 상위 사 위권이 가능하다. 세 번째, 중국 대표팀이 원정에서 무승부 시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승점 십 점, 골득실 마이너스 육, 중국 대표팀은 승점 칠 점, 골득실 마이너스 십삼, 바레인이 사우디아라비아를 이기면 승점 십 점, 비기면 칠 점, 지면 육 점으로 탈락. 겉보기에는 중국 대표팀의 사 위 가능성이 희박해 보이지만 현실적으로 가장 타당하고 현실적인 결과다. 인도네시아는 이미 승점, 골득실 모두 중국보다 앞서 있기 때문에 홈에서 무승부도 받아들일 수 있는 결과다. 중국도 인도네시아 원정에서 반드시 이길 확신이 없기 때문에 무승부도 실낱 같은 희망을 이어갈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이다. 중국 축구는 모든 주요 대회에서 얻은 교훈을 가지고 있지만 경험을 축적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능력이 부족한 것 같다. 실패를 통해 배우는 대신 팀은 계속해서 여러 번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있다. 지금 와서 이 모든 말을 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인도네시아 대표팀과의 원정 경기는 생사가 갈린 경기이지만 중국 대표팀이 C조 사 위를 차지할 수 있을지는 이 한 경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남은 백팔십 분 경기 동안 펼쳐질 시리즈에 달려있다. 이 두 경기를 어떻게 계산하고 궁극적으로 플레이오프 진출이라는 목표를 달성할지는 중국 대표팀이 고민해야 할 부분이다. 중국 대표팀이 C조 사 위 자리에 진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인도네시아 원정 경기에서 비기고 바레인이 사우디아라비아에게 지고 마지막 라운드에서 중국이 바레인을 상대로 승리하고 인도네시아를 일본이 이기는 것이다. 오늘 밤 중국 대표팀에게 행운을 빈다. 라면서 중국 현지 매체에서 중국 대표팀이 살아날 수 있는 경우의 수에 대해 보도를 했고, 중국 대표팀이 이번 경기에서 비기거나 이겨야만 플레이오프 진출권인 사 위 자리를 차지할 희망이 생긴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소식은 중국 현지 매체에서 중국에 대해 너무나도 희망적으로 보도를 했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중국 대표팀이 인도네시아 대표팀과 비기면 한 경기 남기고 승점 삼 점 차이에 골 득실차 역시 무려 칠 점이나 나는 상황이고, 사실 한 경기만에 골 득실 칠 점을 뒤집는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중국 대표팀이 이번 인도네시아전을 승리하지 못한다면 거의 무조건적으로 월드컵 예선 탈락이 확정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중국으로서는 이번 월드컵 예선에서도 탈락이 거의 확실한 상황이며 거의 기적 같은 일이 벌어져야만 생존할 수 있는 상황인데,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은 사실상 중국 대표팀이 살아날 희망은 없다면서 굉장히 비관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계산이냐? 두 경기 다 이겨야지. 두 경기 연승해서 플레이오프 가는 거 아니면 탈락. 그게 전부다. 경기 끝나면 머리 쓸 필요도 없어. 지금이나 계속 망상이나 해보는 거지. 비기면 계산할 필요도 없다. 본선 진출 확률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오직 승리뿐. 이기지 못하면 그냥 이천삼십 년 준비나 해야지. 일본, 호주, 사우디 같은 팀한테서 승점 이 점만이라도 따냈으면 이렇게까지 몰리진 않았겠지. 기만은 그만해. 다들 알고 있잖아. 이길 수밖에 없다는 거.
계산은 무슨. 나는 그냥 묻고 싶다. 도대체 뭘 믿고 대승을 말하냐. 니네가 강팀이면 가끔 지는 것은 이변이라도 되지. 지금 성적 봐라. 조체화이야. 약팀이랑 붙어도 결과는 반반이야. 아직도 니네가 아시아의 레알 마드리드라고 생각하냐? 붙는 족족 이긴 팀이냐고. 지금껏 계속 얻어맞은 쪽은 너네야. 정신 못 차리겠냐? 현실 좀 직시하고 그냥 묵묵히 최선을 다해서 싸워라. 대승은 지금 니네 실력으로는 불가능해. 지지만 않아도 다행인 거야. 비기면 그냥 끝장나는 거야. 마지막 라운드에서 바레인을 상대로 대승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게다가 일본도 인도네시아에게 봐줄 테니 최소한 무승부는 할 거야. 난 정말 이해가 안 돼. 우린 호주랑 사우디아라비아에게 네 번이나 졌는데 인도네시아랑 바레인은 호주, 사우디 상대로 비기거나 이기기까지 하네. 지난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까지 이긴 사우디인데 대체 어떻게 이기는 거야? 중국 대표팀이 매번 탈락하는 것은 다 너희 같은 자칭 브레인 집단이 맨날 계산이나 하면서 쓸데없는 일로 불안감만 조성하기 때문이야. 사우디가 바레인을 이기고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중국을 이긴다. 마지막 라운드에서 중국은 아쉽게 바레인과 비긴다. 그렇게 월드컵 예선 여정은 끝난다. 중국 대표팀 특유의 찝찝한 성격상 오늘 밤은 분명히 이길 거야. 깔끔하게 이기거나 완전히 탈락하는 길은 절대 선택하지 않아. 분명히 죽지도 살지도 못하는 결과를 택해서 팬들이 가장 극한의 고통을 겪게 만들 거야. 등등 대부분의 중국 축구 팬들이 중국 대표팀의 소생 가능성에 대해 비관적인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중국으로서는 아시아에서조차 강팀은커녕 중위권 팀으로도 올라서지 못하면서 계속해서 약체 전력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과연 중국 대표팀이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본선에 오를 수가 있을지 앞으로 있을 경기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